자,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엑스 더하기 오래. 문제 보자마자 옮기면서 바꿨어야 되는 거 알지? 근데 이 식을 x 더하기 삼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지금 문제가 이런데 요렇게 식에다가 x 더하기 삼을 곱한 걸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래. 무슨 말이야? 자, 문제를 옮겨 적으면서 바로 이렇게 옮겨 적어야 된다. 정지화면에서 적고 해. 자, 여기다가 x 더하기 삼을 곱하래. 그럼 이 식에 x 더하기 삼을 곱하라 그랬으니까 전부 다 곱해야 되지. 근데 여기는 항이 두 개니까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곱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곱해줘야 되고, 그런 다음에 얘를 갖다가 분배를 해줘야 되겠지. 분배를. 근데 얘는 지금 문제가 몫을 구하라는 것도 아니고, 근데 몫 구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자. 몫 구하는 것도. 알았지? 자, 몫 나머지만 구하라고 한 문제에 대한 답은 어떻게 구하면 돼? 자, x, 에프엑스에다가 x 더하기 삼을 곱하래. 그럼 곱해야지. 얘만 곱하냐? 여기도 똑같이 이쪽에도 똑같이 곱해주는데 얘가 항이 두 개니까 여기도 곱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곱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곱해준다고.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선생님은 이런 걸 통째로 어떤 하나의 식 이름을 적으라 그랬지. 이 식이, 이 식이 뭘로 나누었을 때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나머지 정리. 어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같은 식이니까 여기다가 x자리에 같은 값을 집어넣으면 된다고. 같은 값을 집어넣으면 돼. 얼마? 알파를 집어넣으면, 알파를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 되니까 이쪽이 몽땅 영이 되는 거지. 이걸 나머지 정리라고 얘기한다고. 나머지 정리. 그래서 지금 얘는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상수항만 남는다고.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 뭘 집어넣어? 이거 영되게 하는 마이너스 일만 집어넣어. 그럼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면 곱하기는 전부 다 영이니까 여기는 다 영이야. 어디서만 나머지가 나와? 여기서만 나온다고. 여기서만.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됐지? 집어넣어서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육이 나온다. 그럼 몫을 구하는 거는 어떻게? 몫을 구하는 거는? 몫을 구하는 거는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시오 그랬으면 이거 상태가 지금 다 인수분해 된 상태지. X 더하기 일로 이렇게 묶어내주면 돼. X 더하기 일 여기 있지. 걔로 묶어내주고 가로치고 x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 해준 다음에 그리고 지금 얘 있지 얘. 이거는 아직 x 더하기 일로 정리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직접, 직접 자, 이엑스 제곱 더하기 요거 정리해서 다 전개해, 전개. 그래서 오엑스, 육엑스, 십일엑스 더하기 십오. 얘를 어? 조립제법을 하던지 뭘 하던지 해가지고 여기를 또 구해내라고. 선생님이 이미 해놨지. 그렇게 지금 얘는 x 더하기 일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구 이렇게 나오거든. 그리고 더하기 육 나온다고. 얘는 이걸로 묶어지니까 여기 이렇게 이게 전체가 다 몫이 되는 거야. 지금 어떤 에프엑스에 x 더하기 삼으로 곱했을 때 그때의 몫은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얘가 나머지. 그래서 나머지는 육. 물론 나머지만 구하라고 했을 때는 저런 몫을 구하는 그런 수고는 할 필요가 없어. 알았지? 자, 요렇게 정리합니다.